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손동현이라고 합니다. 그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하겠다고 결정한 건 조금 늦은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학부 삼 학년 때쯤에 뭐 다른 어떤 일보다 그러니까 작업이라는 거, 그러니까 그림 그리는 게 제가 가장 열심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동안 동아시아 회화를 구성하는 여러 요소들을 저만의 시각과 태도로 유희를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그 초기 작업들은 전통적인 매체와 기법으로 동시대적인 소재를 다뤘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하는 초상 연작 방법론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어, 화론과 기법 같은 것들을 무연물의 협객으로 재해석하는 작업들을 통해서 인물화와 회화사의 다른 요소들이 새로운 관계를 맺도록 하고자 노력을 한 적도 있고, 그리고 동아시아인의 사고와 상상을 시각화해온 매체와 지지체인 먹과 종이의 물성, 그리고 상징성, 가능성 같은 것들을 집중적으로 탐구하고자 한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잉크와 일상 사물 등을 사용해서 재료와 기법의 스펙트럼을 확장하고자 노력을 했고, 음, 화첩이나 족자, 병풍 같은 장황 형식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공간 안에서 입체적인 동세를 만들어내고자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작들을 통해서는 고전회화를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보려고 했는데, 그 뭐 한 폭의 그림을 분해하고 다양한 비유, 배율로 확대해서 뭐 여러 화폭에 나눠 담거나 뭐 다양한 그림들을 조합해서 그 후에 이제 배채나 스텐실이나 탁본 같은 기법의 뭐 그래피티나 만화적인 표현 같은 것들을 함께 어, 시도해서 뭐 새로운 화면과 에너지를 만들어내고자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작업을 하면서 그 과정 중에 즐기고 감각하고 사유하고 상상한 것들이 뭐 관객에게 어떤 방식으로든 전달이 돼서 각자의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다면 뭐 저한테는 행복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 우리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입장에서 어, 청전 이상범이라는 예술가는 그 조금 멀지만 또 너무 가까운 그런 시기에 활동을 하셨고, 그래서 어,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라고들 많이들 알고 있지만 또 정작 그 작업 세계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실은 저 자신이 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청전의 작업들을 굉장히 멋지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특히 그 뭐 설경이나 겨울 풍경 작업들 같은 경우에 정말 좋아했지만 또 그 작업들이 어디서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같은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사실 더 깊이 살펴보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상범 가옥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뭐 전시 제안을 받고 처음 찾았을 때 어, 이렇게 굉장히 멋진 공간인데 이제 알게 됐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조금, 예, 뭐 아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 뭐 이전 시대 화가들에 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어, 그 그림들을 제 작업에 직접 인용을 하기도 하면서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천년 전에 화가가 남긴 글에다가 제 상상을 겹치거나 뭐 그림을 해체하고 재조합하기도 했는데, 어, 이렇게 어떤 화가와 관련된 작업을 하면서 그가 직접 생활하고 작업하던 공간을 여러 번 찾고, 그리고 거기에 앉아서 뭐 직접 전시에 관해서 화의를 하고 뭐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신기하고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사실 최근에는 그게 전통을 현대적으로 변용한다거나 뭐 창조적으로 계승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우리가 자꾸 과거를 어, 원형이나 뿌리라고 이상화하면서 자꾸 뒤를 돌아보기보다는 어, 전통을 극복하고 새로운 전통을 창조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통이라고 부르는 것들도 그 사실 그 이전 시대의 전통에 대한 혁신이나 그리고 뭐 다시 그에 대한 반발이나 충돌이나 뭐 극복이나 좌절 같은 것들이 전부 녹아있는 어떤, 어, 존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전통은 그 마음껏 변형하고 해체하고 유의해서 새로운 흐름의 재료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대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지난해부터 청전 이상범이라는 멋진 화가의 작업들로 머릿속을 채우고 이상범 가옥이라는 공간을 드나들면서 뭐 작업을 상상하고 전시를 구상하고 했습니다. 그 굉장히 즐겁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예, 그 제가 최근 몇 년 동안은 그 거장들이 남긴 그림들을 바탕으로 작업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뭐 곽희로 시작해서 뭐 정선, 김홍도 같이 이렇게 조금씩 가까운 시공간의 화가들로 시선을 옮겨왔는데 이제 청전 이상범까지 온 셈입니다. 그래서 이 계열의 작업은 어 잠깐 여기서 멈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멈춘다고 해도 뭐 다음 작업에 섞여 들어가거나 뭐 다시 등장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은 어 제가 작업하는 과정 자체에 초점을 맞춘 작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에 개인전 같은 기회를 통해서 세상에 내놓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